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4장입니다. 에스겔서 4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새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154페이지입니다. 에스겔 4장 1절에서 8절 우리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너 인자야, 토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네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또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벽을 삼고 성을 포위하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햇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390일이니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또 너는 또 네 얼굴을 에워싸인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 올리고 예언하라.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발 강가에서, 그발이라고 하는 강변에서 에스겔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듣든지 안 듣든지 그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에스겔의 입에 두루마리 책을 먹이시고 그 책을 먹을 때에 마치 꿀을 먹은 것처럼 꿀처럼 달았다라고 에스겔은 그때의 심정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 두루마리 책을 먹은 그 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 입으로 에스겔이 가서 전하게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의 혀를, 두루마리 책을 먹고 나니까 그의 혀를 입 천장에 달라붙게 하셔가지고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이시고 가서 전하라고 하셨는데, 아니 에스겔이 그만 말을 못하는 자가 되어버리게 하신 것이죠. 에스겔서 3장 26절을 보면 내가 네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러면서 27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와 말할 때에만 그의 입을 열고 전하게 하시겠다. 아무 때나 에스겔이 말하고 싶을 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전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꾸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실 때에만 에스겔을 통해서, 그 입을 통해서 말씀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함부로 덧붙이지 말고 입을 함부로 놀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그대로, 말씀 그대로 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증거하는 자로서 내 생각과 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참 우리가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 그런 모습으로 행동하지 못하는 사람을 보면 그저 내 감정이 치밀어 올라가지고 막 쏘아 붙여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이것인데 하면서 막 말해주고 싶을 때가 있을 때에 오히려 입을 천장에 혀를 탁 붙여야 합니다. 하나님, 지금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원하는 때입니까? 이렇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내 감정이 심기지 않고 오직 공의로우신 하나님만 말씀만 전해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뜻이 잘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꼭 이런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더 좀 이상한 행동을 통해서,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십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상식을 초월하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에스겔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우리의 상식을 초월하는 방법을 통해서 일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좀 함께 깨닫기를 원하고요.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을 잊은 백성이 깨닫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이 깨닫기를 원하셔서 특별한 방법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 보니까 너 인자야, 인자는 에스겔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표현입니다. 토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네 앞에 놓고 그 위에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토판이 뭡니까? 이 벽돌 같은 거예요. 그래서 큰 벽돌 같은 것을 가져다가 그 위에다가 뭐를 그리라고요? 예루살렘 성을 그림을 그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에워싸고 사다리를 세우고 또 그것을 향해서 흙으로 언덕을 쌓고 그것을 향하여 진을 치고 또 그것을 향하여 공성퇴를 둘러세우고. 공성퇴가 무엇입니까? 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공격할 때 사용되어지는 그런 철퇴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 이제 장비가 되겠죠. 그런 것들을 그 벽돌 주변으로 둘러세우고 또 철판을 가져다가 에스겔과 성읍 사이에 철벽을 만들어 성벽을 포위하게 하라. 이렇게 에스겔로 하여금 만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읽긴 읽었는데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 잘 모르시겠죠? 아세요? 머릿속에 좀 그림이 잡히십니까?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요거를 뭐 정확한 그림은 아닐 수 있지만 그림을 좀 사진을 준비한 게 있는데요. 한번 같이 보실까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 벽돌이 보이죠? 그 위에 지금 무슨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예루살렘 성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그 주변으로 이렇게 사다리 같은 게 쓰여져 있고 흙으로 언덕을 만들어서 이렇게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게 해놨어요. 그리고 그 주변을 쭉 돌아가면서 이게 공성퇴, 뭔가 성벽을 무너뜨릴 때 막 돌 같은 걸 큰 바위를 쌓아가지고 무너뜨리는 그런 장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하고 또 그 뒤에 보니까 지금 저 누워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에스겔입니다. <laughs> 에스겔이 실제로 저렇게 생기지는 않았겠지만 하여튼 에스겔 앞에 무엇이 있습니까? 철판을 이렇게 놔가지고요, 철벽을 만들고 이제 우리가 뒤에 읽어보면 이제 또 나오지만 에스겔로 하여금 저렇게 누워있으라고 <laughs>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이것은요, 앞으로 예루살렘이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당하게 될 사건을 하나님께서 징조로 보여주시는 그런 말씀, 그런 표현입니다. 토판과 같은 예루살렘이 철판과 같은 바벨론에 의해서 포위될 것을 예언해 주고 있는 말씀이죠. 근데 여러분, 왜 이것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입을 통해서 말로 하지 않으시고 이런 시각적인 연출을 하도록 시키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도무지 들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그냥 들으려고 아예 귀를 기울이지 않고요. 그냥 듣고 흘려버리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방법을 통해서 듣게 하는 말씀이 아니라 보여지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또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알게 하시고자 했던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좀 그림을 보니까 아, 저거 무슨 의미인가 좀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네? 하나님은요, 들으려고 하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저렇게 보여주심을 통해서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깨닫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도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습관적으로 흘려들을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듣기는 여러 번 들었고 읽기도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것을 묵상한다고 하면서 앉은 자리에서 밑줄까지 치고 뭐 어떻게 하겠노라 결단을 하기도 했어요. 그러나 그냥 그때뿐이에요. 그냥 흘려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심겨지지 않고 들어도 들은 것인지 그럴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저렇게 보여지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체험되게 하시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 삶에 깨달음을 주시는 것이죠. 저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 삶의 현주소를 직접 보고 바로 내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를 깨닫고 결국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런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그랬어요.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은요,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멸망의 길로, 패망의 길로 가지 않고 깨닫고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돈을 사랑하여 그 길로 갈 때나 또 하나님을 떠나서 이 세상을 사모하여 이 세상으로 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깨닫고 듣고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상황들을 좀 잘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내게 주어진 상황들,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물론 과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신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하면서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께로 더욱 가까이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사명자의 헌신을 통해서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또다시 에스겔에게 이런 명령을 하십니다. 에스겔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절을 보니까 왼쪽으로 누워서, 5절 보니까 390일을 왼쪽으로 누워 있으랍니다. 며칠이요? 390일. 그리고 그게 다 끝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합니까? 오른쪽으로 누워가지고 또 40일을 누워 있으라고 말씀하세요. 390일, 40일. 390일은 이스라엘 열 지파, 열 족속들의 죄악을 의미하는 날이에요. 또 40일은 유다 족속의 죄악을 의미하는 날수입니다. 그 성경을 읽어보니까 1년을 하루로 계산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390일이라고 하면 무엇이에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390년 동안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시고 하나하나 대해서 세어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또 나머지 40일은 무엇입니까? 40년 동안 이 남유다 족속의, 유다 족속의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저질렀던 죄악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신다. 이스라엘은, 북쪽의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때로부터 마지막까지 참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그랬습니다. 유다는 조금 나았던 것 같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 인정받는 왕들도 좀 있었고요. 때로는 종교개혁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도 했어요. 그랬다 또 다시 타락하기도 하고. 그래서인지 숫자가 좀 훨씬 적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똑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똑같아요. 둘 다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그 죄악의 무게와 죄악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죄는 누가 졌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졌어요. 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 지파와 남쪽 유다 사람들이 졌는데 그것을 알리기 위해서 고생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에스겔입니다. 에스겔이 며칠 동안 누워 있어야 합니까? 도합 430일을 여러분 오른쪽으로 390일, 왼쪽으로 390일, 오른쪽으로 40일 해가지고 한번 여러분 누워 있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긴 시간이에요. 약 13개월. 13개월을 아까 그림 보셨잖아요. 저렇게 누워가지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저렇게 누워있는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7절을 보면 너는 또 네 얼굴을 에워싸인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 올리고 예언하라 그랬어요. 예루살렘을 향하고. 그러면서 또 8절을 보니까 내가 줄로 너를 동이리니 네가 에워싸는 날이 끝나기까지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여러분, 지금 어마어마한 <laughs> 거예요. 누워있는 것만 해도 힘들어 죽겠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줄로 몸을 꽁꽁 동여매 놓으시겠다. 왜요? 예? 왜 그렇게 하시는 겁니까? 오늘 제목이, 설교의 제목이 그거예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하나님, 정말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는 겁니까? 예. 특별히 왜 저에게 이런 고난의 짐을 담당케 하시는 겁니까? 우리는 질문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이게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런 질문을 나에게 지게 하시는 걸까요? 8절은 하나님께서 꽁꽁 동여매시는 이유가 뭡니까? 꼼짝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요. 내가 맡겨진 그 일을 끝낼 때까지 도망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이렇게까지 꼭 묶어놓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도록 하시는 겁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먼저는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일에 누구를 사용하십니까? 에스겔을 사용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내가 죄 지은 거 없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 믿고 사는데요. 왜 내가 주의 복음, 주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힘이 들어야 돼요? 내가 왜 이 일을 감당해야 돼요? 때로는 우리가 그렇게 질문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그 짐을 담당하셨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이러한 조롱과 수치와 저주 가운데 놓여주심으로 우리가 지어야 될 죄악의 무게를 예수님께서 직접 짊어주시고 그 대가를 대신 지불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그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사랑 덕분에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게 죄악이라고 하는 것도 깨닫게 되고 그 죄악의 무거운 짐들을 다 이제는 내려놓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우리가 받은 자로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비록 어렵고 힘들겠지만 오죽하면 꽁꽁 묶어놓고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겠습니까? 그렇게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나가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한국의 우리들 교회 김양재 목사님 간증을 들었습니다. 자기 어머니에 대한 간증인데요. 그 김양재 목사님의 어머니가 매일 새벽에 몸빼 차림으로 새벽 기도를 하시면서 예배가 끝나고 나면 교회 화장실 그 재래식 화장실을 청소를 하고 또 전도하기 위해서 남의 빨래까지 도와주고 그렇게 아무튼 열심히 전도하고 섬기시고 하셨답니다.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생색내지 않고 정말 오랜 시간을 섬기셨대요. 그런데 그 목사님의 어머니가 새벽 예배 어느 날 다녀오던 길에 차 뺑소니 사고를 당하게 돼서 그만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새벽에 달려가 보니까 어머니 그 시신이 이렇게 뉘어져 있는데 보니까 그 팻말이 그렇게 쓰여져 있대요. 30대 여자. 근데 그때 어머니가 50대였답니다. 근데 그 시신의 거기 위에 30대 여인이라고 쓰여져 있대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아마도 이렇게 충격으로 인해서 뇌출혈이 생기면서 이 얼굴 안에 이게 좀 팽팽하게 팽창을 하면서 피부가 좀 쫙 펴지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50대 좀 주름도 있고 한 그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 뺑소니 사건 이후에 이렇게 죽어져 있는 시신을 보니까 30대 같이 아주 천사같이 얼굴이 환하게 빛나더랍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본 그 김용재 목사님의 아버지가 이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 아버지는 교회에 다니지 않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저렇게 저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예수를 믿지 않겠는가. 죽어서도 저렇게 얼굴이 환하게 천사 같은 모습을 보니까 정말 예수님이 살아계시다 하면서 그때까지 예수 믿지 않던 아버지가 그 뒤부터 교회 다니기 시작하고 장로가 되셨다라고 하는 간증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어머님은 돌아가신 모습으로도 가족에게 큰 은혜를 끼치셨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징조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모습으로 마지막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징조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자로서, 때로는 우리가 좀 어려울 수 있고 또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복음이 전파되고 전도가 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냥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나가서 내 생각, 내 감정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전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징조로서 사용되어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식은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삶 가운데 사용하시는 모습은 우리 상식을 초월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떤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삶이 때로는 좀 어려워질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그 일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깨닫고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또 하나님의 죄의 무게를 깨닫고 정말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그 일들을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해야 합니까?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내가 참 전도하는데 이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이제는 제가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하나님, 내가 크리스찬으로 사는 게 이렇게까지 힘든 겁니까? 이런 질문이 아니라 이렇게까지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에게 오늘 이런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징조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